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명표칼럼입니다. 오늘 준비한 경기도 마찬가지로 프로토 승부식 58회차 5월 21일 일요일 K리그 두 경기 분석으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수원삼성과 울산현대 축구단의 맞대결이고요. 두 번째 경기는 전북현대와 수원FC의 맞대결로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첫 번째 경기부터 분석해볼 건데요. 먼저 수원삼성과 울산현대의 지난 라운드 경기 내용부터 간략하게 정리하면서 분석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홈팀 수원삼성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원삼성이고요. 리그 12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난 경기에서 강원을 2대 0으로 잡아내면서 드디어 김병수 감독 체제에서 첫 승을 올리는데 성공했는데요. 자, 상대가 하위권을 맴돌고 있는 강원이라는 점은 어느 정도는 감안해야 하지만 김병수 감독이 원하는 전술적인 색채는 잘 보여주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김병수 감독이 어떤 체제이냐? 상당히 주도적인 페이스의 전술을 선호하는 유형이고요. 지난 경기에서는 전반부터 4-3-3 대형을 가동하면서 적극적으로 득점을 노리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결과 안병준이 드디어 침묵을 깨고 첫 득점을 올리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올 시즌 수원의 문제는 공격에서의 문제뿐만 아니라 실점, 그리고 특히 후반의 실점의 빈도가 높아진 점인데 스코어가 조금씩 벌어지자 3백을 가동하면서 이 문제도 어느 정도는 해결했습니다. 자, 고질적인 후반 실점 추이를 낮추는 모습까지도 잘 보여준 지난 경기였다. 자, 3백을 가동하면서 문제를 잘 해결했고 수원삼성이 결정적인 순간에 울산의 발목을 잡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라는 점도 어느 정도는 이번 경기에 변수로 작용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울산입니다. 자, 울산은 역시나 1위고요. 지난 1위를 독주하고 있는데 2위 그룹인 제주, 그리고 서울, 그리고 제주, 서울, 그리고 포항과 승점 11점 차이로 아직까지 시즌 절반이 지나지도 않았지만 벌써부터 울산의 리그 2연패를 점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는데요. 다만 수원 삼성 단락에서 말씀드린 대로 수원에게 결정적인 순간마다 발목을 잡힌 안 좋은 기억이 존재하는 울산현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최근 빅버드 원정에서는 1무 3패를 기록하면서 사실상 빅버드 phobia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자, 올 시즌 홍명보 감독이 좋지 못했던 징크스를 모두 깨부시고 있는 것은 긍정적인데 징크스에 전혀 의식하지 않는다는 인터뷰 내용을 남기기도 했지만 수원을 상대로 했던 빅버드 원정에서 득점조차 하지 못했다는 점은 우려스러운 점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지난 경기에서 수원 삼성 선수들이 1대1 수비에서 전혀 밀리지 않았고 주도권을 잡는 축구를 굉장히 잘 보여주는 등 울산이 충분히 까다로워할 만한 모습을 잘 보여주었다는 점도 어느 정도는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느껴지는데요. 자, 그렇다면 팩트 체크할게요. 먼저 최근 두 팀의 5번의 맞대결에서 5전 1승 1무 3패로 울산이 우세하다. 자, 그리고 수원은 이번 시즌 홈에서 6전 0승 1무 그리고 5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홈에서 아직까지도 1승을 올리지 못한 수원인데요. 자, 다음은 울산의 원정 성적인데요. 울산은 이번 원정에서 6전 5승 0무 1패를 기록 중입니다. 자, 결론과 배팅 노하우를 드리자면 비록 울산이 이 경기를 승리해도 수원 삼성 원정은 울산에게 언제나 부담이 되는 요소였다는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특히 장점이라는 공격력을 잘 보여주지 못했다라는 것이 굉장히 우려스러운 부분인데, 자, 이제는 수원의 경우 이병근 체제가 아닌 김병수 체제에서 지난 경기 좋은 경기를 보여줬다는 점도 울산에겐 충분히 부담이 될 것으로 보여지면서, 자, 이 경기는 승무패보다는 최우선적으로 2.5 언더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냐, 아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울산이 수원 빅버드 원정만 갔다 하면은 유독 공격력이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모습이 굉장히 높게 평가될 부분이라 보여지면서 자연스럽게 울산의 승리 그리고 언더 그리고 핸디캡 무승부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만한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경기의 중요 포인트는 수원 삼성은 지난 경기 김병수 감독 체제가 드디어 빛을 발하기 시작했고, 울산은 유독 빅버드 원정에서 힘을 잘 못쓰는 징크스가 남아있습니다. 이것이 핵심이라 보여지고, 자, 1순위로 2.5 언더, 그리고 2순위로는 뭐 울산 승이나 또는 핸디캡 무승부 정도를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경기 분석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준비한 프로토 승부식 58회차 고배당 조합입니다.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수익방 무료 입장하시면 매일마다 주력 조합, 고배당 조합 한 조합씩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전북현대와 수원FC의 맞대결인데요. 이 경기도 먼저 지난 라운드 경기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전북입니다. 현재 1부 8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최근 3경기에서 1승 2무를 기록하면서 패배를 하는 것보다는 낫기는 하다. 낫지만 상대를 압살하는 공격력으로 우승을 했던 전북의 모습을 잃어가는 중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공격력 자체가 굉장히 좋지 않고요. 팀 컬러도 예전만큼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요. 자, 지난 경기에서도 중원을 단단히 지킨 인천의 수비에 막히면서 공격이 전혀 풀리지 않았는데, 일단 이번 경기에서는 조규성이 복귀한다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인천전에서도 출전을 염두에 두기는 했지만 팀 훈련에 복귀한 지 하루밖에 불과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리하게 출전을 시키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현재 김두현 체제에서는 3백을 적극적으로 가동하면서 강한 압박을 주문도 하고 백승호를 위로 끌어올리면서 공격력을 강화시키는 등 여러가지 전술적인 시도하는 것 자체는 긍정적이지만, 특히 김상식 체제보다는 선수들의 세부적인 움직임 자체는 좋아진 평가를 듣고 있는데 한 방을 날릴 수 있는 공격수만 있다면 충분히 탄력을 받을 수도 있는 전북입니다. 자, 최근 김두현 체제에서 여러가지 전술 변화를 시도하면서 점점 선수들의 개인적인 움직임이 좋아진 것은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조규성이 좋은 컨디션으로 복귀하게 된다면 이번 경기 충분히 승리까지 노려볼 수도 있는 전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원정팀 수원FC입니다. 자, 현재 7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감독이 드디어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제주를 상대로 0대5의 대패를 기록했고, 김도균 감독이 서포터즈를 직접 사무실로 초청해서 사과까지 하는 사태까지 벌어졌는데요. 자, 이런 이례적인 일까지 일어나는 모습인데요. 특히 홈에서 기록한 대패였기 때문에 분위기를 수습해야 할 필요를 느끼기도 했을 것인데요. 자, 사실 수원FC는 부상과의 싸움을 여전히 하고 있는데 한 선수가 복귀하면 한 명이 또 부상을 당해서 나가는 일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부상자가 늘어나고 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김현은 아예 부상 원인을 국내에서 찾지 못해 해외를 돌고 있다는 소식이고, 이승우, 라스, 루안도 부상으로 인해 출전의 빈도가 들쑥날쑥한데요. 자, 선수단의 규모가 적은 수원FC의 입장에서는 전력을 100%로 구비하고 나오는 것 자체가 어려운데, 자, 김도균 감독이 이야기한 대로 주전과 비주전의 격차가 다소 있는 편이라 치고 올라가야 할 상황에서 브레이크가 자주 걸리고 있는 수원입니다. 한마디로 현재 구단의 분위기 자체가 승리 자체를 노리는 게 아니라 승점 1점을 획득하는 것을 목적으로 해도 무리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수원인데요. 자, 그렇다면 무난하게 바로 팩트체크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최근 5번의 맞대결에서는 전북이 3승 2패를 기록하면서 약간의 우세를, 그리고 전북은 홈에서 6전 2승 1무 3패로 아직까지는 패배 비율이 높고요. 수원FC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아직까지 승리 없이 2무 3패를 기록 중입니다. 자, 결국 결론은 전북이 달라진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가능성이 있는 매치업이고요. 자, 김두현 대행 체제에서는 선수단의 세부 전술이 자리를 어느 정도 잡아가고 있고, 수원FC의 경우에는 부상 악령으로 인해 아직까지도 최상의 선수단 컨디션에서 경기를 단 한 차례도 치른 적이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전북의 조규성이 돌아온 점도 충분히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노릴 만한 여지를 준다라고 볼 수 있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중요 포인트. 수원FC는 여전히 100% 컨디션의 스쿼드를 못 꾸리고 있고, 전북은 이번 경기 점점 <coughs> 세부 전술이 자리를 잡고 있고 조규성이 돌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같은 경우는 전북 승리를 1순위로 추천드리고, 전북 마이너스 1.0 핸디승까지 2순위, 그리고 2.5 오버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K리그 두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최종 조합은 경기 시작 직전 수익방에서 공개합니다. 수익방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은 매일마다 프로토 승부식 주력 조합, 고배당 조합까지 무료로 한 조합씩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셔서 입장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경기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